사랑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, 저는 지금 매미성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추석 인사를 드리려고 사과나무 개짝을 메고 매미성까지 찾아왔습니다. 태풍 찬투가 지나간 자리 별다른 피해 없이 지나갔으니 참 다행입니다. 이곳 매미성은 이천삼 년 매미 태풍 때 일부 토지가 유실이 되고 상당한 피해를 당한 해안가입니다. 한 사람이 십칠 년 동안 집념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성쌓기를 한 결과 오늘날 우리 시민들이, 대한국민들이 누리고 있습니다. 오늘따라 파도가 멋집니다. 저 멀리 미수도가 보입니다. 저 멀리 거가대교도 보이고요. 이번 추석에 우리 거제 시민들의 마음이 이 바다처럼 뻥 뚫리고 또 건강하고 풍성한 추석 명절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파도가 돌아눕는 남녘의 땅 거제도, 거제도 매미성에서 전 국회의원 서일준 보좌진 윤호진 인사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